안녕, 세아세아니TV의 세아예요. 오늘은 제 방 공개를 하려고 그러는데, 많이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리고 먼저 약간 보여줄 게 많은데 시간 안에 다 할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먼저 여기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옷장, 아니 옷장이 아니라 문이에요, 문. 원래 이렇게. 그런데 여기 세로는 길어져요. 지금 여기는 낙서해놨어요. 여기는 옷장, 여기 옷장. 여기는 액계 있는데 이거 액계만 보여드릴게요. 액계는 에토핑들리 이런 내고만 다시 이번에 좀 천천히 갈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이거 아이클레이하고 진주알 슬라임은 그냥 한 거고, 글라스 데코 네 개는 그냥 다 굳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젤리메이커 같은, 이건 젤리메이커였는데 제가 액괴하는 걸로 바꿨어요. 자, 친구들 기다려보세요. 자, 여기는 이거는 메모지예요. 여러분, 이게 다이소인데 다이소 원조 혁신. 제가 맨날 가는 곳은 여기고요. 이렇게 고 짜잔, 조금 메모지. 여기다가 이거는 뭐 담을 때 이렇게 뭐 담을 게 여기 소다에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그 길이만큼 여기다가 불어주면 돼요. 아직 소다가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액괴를 만들고 나서 슬라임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다가 진주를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서 끼워서 넣으면 되고, 여기는 물로 하고 섞을 때 액괴를, 여기는 핸드크림 발랐는데. 자, 그리고 다 완성하면은 여기 도마 있죠. 도마에서 이렇게 놀이를 하는 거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책상 내놨어요. 이건 인성교육. 오, 여기는 우쿨렐 아니다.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줄게요. 가방들. 전에 가방 공개 쓰는데 교회 가방 공개도 할 거예요. 내일은 우리 필통 공개를 할 거고요. 여기는 이렇게 실내 가방. 요거는 우리 저 생교회 다니는 거 알죠? 이렇게. 자, 생교회 가방 보여드릴게요. 생교회 꼭 많이 다녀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큰 책상 있고 여기는 우쿨렐레 소개할게요. 우쿨렐레 소개. 우쿨렐레인데 잠깐만 꺼매줄게요. 촬영에. 자, 꺼매졌어요, 친구들. 제 소리는 들리죠? 응. 그럼 다행이고. 자, 먼저 우쿨렐레를 꺼낼게요. 자, 다 꺼냈어요. 자, 공개해드리죠. 시작! 이게 제 우쿨렐레예요. 여기는 이렇게 그냥 그 안에 피 있는 것 같죠? 이거 피 아니에요. 물감이에요. 만든 거라서. 요거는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다 삥꾸삥꾸예요. 아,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이거는 소리가 이렇게 낮출 때 이걸 하는 거고. 그럼 이거는 다시 꺼먹혀 보일게요. 따따라따라. 우쿨렐레 집어넣을게요. 아, 그리고 우쿨렐레에서 한 줄이 떨어졌어요. 우쿨렐레 치다가 한 줄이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네, 이건 여기다가 그냥 매트에다가 둘게요. 그리고 친구들, 여기 장난감 소개할게요. 먼저 여기는 마트놀이, 이건 붓펜, 이건 디자이너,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있고요. 이건 피자 데코예요. 요거는 주방 세트, 이거는 놀이터, 여기는 화장대, 여기는 스티커 메이커, 여기는 집으로 가는 가방, 여기는 부풀어 빵가게, 여기는 냉장고, 키티 냉장고, 여기는 화장대, 여기는 모리놀이, 여기는 인형놀이, 여기는 머리띠와 할리갈리, 인형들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자동차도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텐트, 여기 안에는, 상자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자, 이렇게 저 유치원 때 썼던 거. 여기는 홀로그램도 있어요. 홀로그램도 만들었었어요. 홀로그램도 만들었었고, 하모니카도 있고, 이것들을 다 여기다가 보관하는 중이에요. 이거는 펜이에요. 펜. 그리고 이거는 CD, CD 졸업. 그리고 요거는 알림장. 선생님이 잘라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받아쓰기. 여기는 그림 일기. 그림 일기. 요거는 이렇게. 저는 금빛 유치원 다녔어요. 요거는 뭐냐면 졸업사진인데요. 아, 이거 친구들 편지도 들어있어요. 한번 볼까요? 우리 우주반이었어요. 7살 때. 여기는 원. 자, 이렇게 있고, 제 졸업사진. 이렇게. 약간 좀 웃지 않게 나왔고, 여기는 웃었어요. 이렇게 웃었고, 이렇게 원장 선생님이에요. 원장 선생님, 여기는. 우리 처음 만났을 때 편지예요. 편지고, 요거는 이렇게. 이거는 뿌리 깊은 나무 이야기예요. 여기는 우리 담임 선생님이에요. 우주반 때. 담임 선생님. 연이는 우주반 사랑하는 우주반 친구들에게. 자, 읽어드릴게요. 지난 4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우주반 친구들을 만난 날이 어제 같은데 벌써 우주반 친구들이 8살 멋쟁이 형님들이 되어 졸업하는구나. 언제나 웃음기 가득하고 반짝거리는 눈으로 선생님을 바라보던 우주반의 애교 가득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 웃음이 나네. 우주반아, 항상 함께 지내는 친구들, 선생님의 소중함을 알고 배려하며 영특한 모습으로 선생님께 감동을 선물하던 우주반 선생님의 가장 큰 운동력은 행복한 기분이었단다. 이제는 유치원에서 가득 쌓은 즐거웠던 추억들을 예쁘게 마음속에 다, 이거는 좀 이따가 다시 했고요. 이건 우주반 선생님, 이거는 끝나서 이렇게 빨리빨리 소개해드릴게요. 8분이에요. 10분 해야 되는데. 이렇게. 권나경, 여기는 김유영, 김주영, 여기는 김주영. 여기는 준현, 김준현, 여기는 김태연. 제 거 좀 이따가 눌러요. 여기는 훈식이, 나무식. 요거는 박서준, 라우즈. 이렇게. 여기는 송정민. 여기는 아직 사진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빨리 보여드릴게요. 지금 9분이에요. 왕혜영. 여기는 누구지? 윤소민, 이도은, 여기는 이해난쌤, 님새야 저예요. 저예요. 이거 저예요, 친구들. 사랑하는 엄마 아빠. 이렇게 저예요. 최서윤, 장혁준, 최준혁, 여기는 홍정한, 권나경 그림일기. 제 그림일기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안고는 있어요. 그림일기. 윤소민 그림일기. 이건 나올 텐데 해난샘, 시야, 메밀꽃 축제. 자, 그리고 여기는 가베, 여기는 종이접기, 여기는 바늘나라 시간여행, 한자놀이, 스케치북, 여기도 스케치북, 이렇게 졸업사진, 이렇게 물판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짠. 짜잔. 그럼 안녕. 내일은 우리 필통 될 거예요. 아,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내일 만나요. 그럼 안녕.